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. 사라인가 바닥에 독 나오잖아요. 그거 개피일 때 밟고 도착지점 들어가면 도착지점에서 죽을 텐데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봐보겠습니다. 일단 독이 있는 4라운드로 가보겠습니다. 4라운드에 도착했고 그냥 도착지점 앞으로 가도 되는 거긴 한데 강화는 못 참지 레알 크크. 도착했고요. 한 분은 대기하고 저희 3명은 독을 밟고 도착지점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독이 좋아.
이제 준비가 된 것 같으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이번엔 파맨으로 왔는데 이번엔 모든 게 완벽한 것 같습니다. 밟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뭐였지?
제가 보기엔 우리가 죽어서 바로 넘어가진 것 같습니다. 원래는 밖에 남은 팀원이 있다면 기다리는 시간이 좀 있는데 이건 다시 해봐도 죽는 화면이 안 나오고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집니다. 그럼 부부!